정의와 사랑과 평화 그리고 생명의 하나님, 제법 날씨가 차가워짐을 느끼는 초가을이 되었습니다. 계절의 변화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느끼기도 합니다. 오늘 저희들은 찬바람이 솔솔 불어오면서 우리 몸을 움츠리게 만드는 청와대 앞들 분수대 앞 광장에 나와 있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피켓을 들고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기도드립니다. 더는 기다릴 수 없습니다. 세월호 진상규명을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소서. 주님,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다시 한번 우리에게로 오셔서 역사를 이끌어 주옵소서. 문재인 대통령을 비롯한 권력자들의 눈을 열어주셔서 세월호에서 사랑하는 아들, 딸들을 잃고 그 이유도 모른 채 지금도 눈물을 흘리는 가족들의 뺨 위를 흘러내리는 그 눈물을 보게 하소서. 하나님, 그들의 귀를 열어주소서. 한 맺힌, 피 맺힌 가슴 깊은 곳으로부터 터져나오는 그들의 외침을 듣게 하소서. 그리하여 지체하지 말고 세월호 참사의 진상을 하루속히 밝혀내고 가족들의 마음이 위로받고 회복되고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사회가 생명을 귀히 여기는 사회가 되도록 하소서. 평화와 생명의 하나님, 우리 외침을 들으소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역사를 새롭게 열어주소서. 하루속히 세월호 참사의 진상규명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로 하여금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